고양이든 뭐 강아지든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동물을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물을 사랑한다는 거는 마음이 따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구름아 놀자TV님의 채널을 꼭 방문하셔서 토끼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쁘고 힐링이 돼. 그래서 제가 오늘 리믹스 영상으로다가 오늘 그 구름이랑 함께 같이 콜라보로 딱 나왔다 아닙니까? 딱 우리 구름이가 먹방을 엄청 잘해요. 이따만한 게 이거를 이러면서 계속 먹는겨. 그래갖고 제가 그 옆에서 이러면서 고추를 먹는디, 근데 얘는 구름이는 손을 쓰지 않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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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디, 저는 고추를 이렇게 먹다가 뚝 떨어져 버렸어. 아이고, 그것도 기술이요? 너무너무 잘하더라고 우리 구름이가. 대박이요. 가보소 여러분들, 꼭 가보소. 알았죠? 구름아 놀자TV에 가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구름이하고 친해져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기분 좋은 시간들을 보내는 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사는 겁니다. 아시겠죠? 투표 많이 하셨네. 투표 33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한번 봅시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어이구, 얘가 82%, 아니요가 18%. 행복한 사람 맞네. 그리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쪽이 어디요? OT 채널에서는 아니요가 더 많고, 자, 그리고 WPW TV에서도 아니요가 많네. 아이고, 어떻게 해요? 행복한 사람이 아니다 하시면 아니, 행복한 사람이 안 되는 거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되는겨. 여러분들 사람은 말하는 대로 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알려줄게요. 아시겠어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칭찬을 해요. 아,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생겼어? 아니면 어떻게 그렇게 착하세요? 어떻게 그렇게 예를 들면, 어이구, 구름아 놀자님, 어떻게 그래 토끼를 키울 생각을 다 하셨어요. 너무너무 선하시고 착하시네. 토끼가 버려진 걸 또 집에 데려와가지고 키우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어이구, 리스펙합니다. 존경합니다. 이렇게 제가 칭찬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좋은 말을 했잖아요. 긍정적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칭찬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말이 제일 먼저 내 귀로 들어가요. 내 귀로. 그 내 귀로 들어가서 내 머릿속에 있는 뇌가 우리 온몸의 60조 개의 세포에게 지령을 내려요. 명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60조 개의 세포는 똑같이 그 좋은 긍정적인 그 말들로 살아가기 위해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칭찬하고 응원하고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말하면요, 계속 응원할 일, 칭찬할 일, 감사할 일, 사랑할 일이 생겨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누군가를 욕하고 누군가에게 화를 내고 짜증내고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때리고 누군가에게 마상을 끼치고 마상, 마음의 상처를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말이 그대로 내 귀로 들어와서 내 머리가 내 60쪽의 몸에 명령을 내려요. 그래서 남한테 나쁘게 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내가 기분이 안 좋아. 말한 내가 기분이 안 좋고 짜증낸 내가 기분이 안 좋고 화낸 내가 기분이 안 좋아. 그러고 나서 계속 화내고 짜증내고 싸울 일이 생겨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말을 해야 돼요. 좋은 말을. 무조건 긍정적으로. 딱 팩트를 하나 알려줄게요. 어차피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어차피 다 잘 될 거야 이런 말을 계속 반복해 보세요. 그러면 화낼 일이 없어지고 짜증낼 일이 없어져요. 왜냐면 어차피 다 잘 될 거니까. 그런데 우리가 아, 뭐 하면 어떡할까? 저거 안 되면 어떡하지? 내가 혹시 도전했는데 실패하면 어떡하지? 남들이 나를 나쁘게 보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계속 반복되면 사람이 굉장히 예민해져요. 그리고 화를 내게 돼 있어요. 짜증이 나요, 그러면. 그래서 어차피 다 잘 될 거니까 화낼 일도 없고 짜증낼 일도 없다 이것이요.